예림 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유은정 박사님의 글인데요. 아무 문제가 없는 집이 과연 있을까요? 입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이상적인 부모와 현실의 부모 사이의 간격이 심해지면 부모를 바꾸고 싶다라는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프로이드는 이런 심리를 가족 로맨스라고 했습니다. 은희 씨는 가족 로맨스로 인하여 힘들어하다가 상담실을 찾은 경우입니다. 제 친구네는 가정 형편도 좋고 부모님 두 분이 화목하세요. 우리 부모님은 밥은 같이 드시는데 각방 쓰신 지 팔 년이 넘었어요. 친구네 집과 우리 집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그녀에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는 집이 과연 있을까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랍니다. 은희 씨 부모님은 비록 각방을 쓰지만 식사는 함께하고 있지 않나요? 그것만으로도 화목한 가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그녀는 저는 선생님의 말씀이 와닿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말했습니다. 원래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은 보이지 않는 법이랍니다. 은희 씨는 지금 느끼지 못할 겁니다. 현재 은희 씨는 친구네 집이 갖고 싶으니까 은희 씨가 지금 갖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누군가는 은희 씨네 집을 갖고 싶어 할지도 모릅니다. 제가 은희 씨에게 주문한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가족에 대한 환상, 판타지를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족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은 진짜 불행해서가 아니라 화목한 가정에 대한 환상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상위 십 퍼센트의 삶을 평균이라고 여기고 거기에 미달된 자신의 삶을 혐오하며 살아갑니다. 인생을 후회와 원망으로 낭비하는 것이죠. 집안에서 매일같이 폭력이 난무하고 가족 중에 한 사람이 하루도 빠짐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게 아니라면 서로 적당히 거리를 두고 사는 집도 행복한 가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가 지킬 것은 지켜주고 너무 간섭하지 말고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책임지는 가정 말입니다. 네, 정신의학과 교수이신 유은정 박사님의 가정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우리의 속담에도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인간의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본능을 극복하지 못하면 불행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을 발견하거나 아니면 찾아내야 합니다. 남의 것을 아무리 부러워하고 탐을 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각 사람에게 적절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달란트를 잘 활용할 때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허락하십니다. 우리에게 하찮게 여겨지는 작은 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적절하고 적당한 것입니다. 오늘의 예림가족 이야기였습니다.